뭔가 캐릭터가 과학, 과학자랑 어울리는 그 캐릭터였어요. 이제 돈 없어가지고 팔아야지. 오, 만원 대박. 만원이에요, 님들, 님들. 와, 만원짜리 대박. 역시 롤렛이 돈 벌기 최고인 듯. 롤렛이 돈 버는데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오, 또 만원 벌었다. 벌써 이만원 벌었어. 대박. 이거 팔아야지. 자, 마지막 티켓 복권인가? 마지막 하나 더. 오, 또 대박. 세 번 연속 만원짜리 당첨. 역시 게임 티켓은 롤렛이 대박입니다. 삼만원. 벌써 삼만원 벌었어요. 개꿀. 대박입니다. 대박 터졌어요. 역시 롤렛이 대박이에요, 님들. 벌써 삼만원. 아, 진짜요? 안 들려요? 어, 어떻게 안 들리나요? 음. 아, 들려요. 음. 버퍼링 있나요? 버퍼링 끊기는 그런 거 있나? 어, 이거 뭐지? 이것도. 이건 얼마지? 오, 짜자잔. 팔천사백 원. 대박. 또, 또 팔천사백 원. 또 돈 벌었어요. 롤릿으로. 대박입니다. 롤릿이 대박이에요. 자. 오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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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또 팔천사백 원 받았습니다. 아, 팔아야지. 역시 돈 버는 데는 롤렛만한 게 없, 없네요. 롤렛이 돈 버는 데 최고입니다. 게임 티켓 모으시고 이렇게 롤렛을 돌리시다. 그럼 돈이 쌓여요. 안 돼! 아, 하나 실패. 어째 요리도 음식도 좋아가지고.